신세계 그룹이 프로야구 구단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천삼백오십이억 원의 지분 백 퍼센트 인수한다고 합니다. 구단 인수라는 핵폭탄이 키움도 두산도 아닌 에스케이여서 야구 팬들은 열 배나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스케이가 와이번스를 매각하는 이유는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적극적인 의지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정 부회장은 최근 수년간 유통과 놀이의 결합을 강조해왔다고 합니다. 그는 기존 고객과 야구 팬들의 교차점과 공유 경험이 커서 상호 간의 시너지가 클 것으로 판단해 에스케이 와이번스 인수를 추진했다면서 프로야구가 팔백만 관중 시대를 맞이하며 확대되는 팬과 신세계그룹의 고객을 접목하면 다양한 고객 경험의 확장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신세계그룹은 보는 야구에서 즐기는 야구로 프로야구의 질적 양적 발전에 기여하면서 야구장 밖에서도 신세계의 팬이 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할 계획이죠. 신세계의 에스케이 와이번스 인수로 인천은 삼미 청보 태평양 현대 에스케이에 이어 여섯 번째로 인천 연고팀이 됐습니다. 이는 프로 스포츠 역사상 가장 많은 연고지 프로팀 변경 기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팀 창단 이십일 주년에서 마무리 짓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신세계의 에스케이 와이번스 인수가 구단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스프링 캠프 직전이기에 팀 개편 등 대대적인 조치 없이 그대로 인수 과정을 밟을 것 같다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 넘게 사용하던 팀 이름인 와이번스는 바뀔지도 모른다고 하죠. 팬들이 추측한 팀 이름으로는 여태까지 에스케이를 줄여 스키라고 불렸었는데 에스에스지 줄인 스크이 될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리그 오픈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구단주가 바뀌어서 에스케이 와이번스를 응원하던 팬들도 당황하고 있을 텐데요. 앞으로 신세계그룹이 어떤 방식으로 구단을 운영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